비타민씨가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는 과일은 무엇일까요? 일. 바나나, 이. 사과, 삼. 키위, 사. 오렌지. 정답 사. 오렌지. 오렌지는 비타민씨 함량이 높아 감기 예방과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다음 중 흑백티비 시절 인기 있던 한국 드라마는 일. 대장금, 이. 모래시계, 삼. 수사반장, 사. 해를 품은 달. 정답 삼. 수사반장. 수사반장은 천구백칠십 년대 방영된 장수경찰 드라마입니다. 다음 중 폐렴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백신은 일. 독감 백신, 이. 파상풍 백신, 삼. 폐렴구균 백신, 사. 비형간염 백신. 정답 삼. 폐렴구균 백신. 노년층은 폐렴 예방을 위해 폐렴구균 백신을 맞는 것이 좋습니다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사막은 어디일까요? 일. 고비 사막, 이. 사하라 사막, 삼. 아라비아 사막, 사. 남극. 정답 사. 남극. 남극은 얼음으로 덮여 있지만 강수량이 적은 한랭 사막입니다. 다음 중 태극기의 네 괘 중 하나가 아닌 것은 일. 건, 이. 곤, 삼. 감, 사. 홍. 정답 사. 홍. 태극기의 괘는 건, 곤, 감, 리입니다. 국민학교 명칭은 몇 년도에 초등학교로 바뀌었을까요? 일. 천구백팔십구 년, 이. 천구백구십이 년, 삼. 천구백구십육 년, 사. 이천 년. 정답 삼. 천구백구십육 년. 천구백구십육 년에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. 조선시대 시험제도인 과거제도는 몇 년 주기로 시행되었나요? 일. 매년, 이. 삼 년, 삼. 오 년, 사십 년. 정답 이. 삼 년. 문과 등 과거시험은 대체로 삼 년마다 치러졌습니다. 다음 중 비만과 가장 관련이 깊은 호르몬은 일. 인슐린, 이. 세로토닌, 삼. 도파민, 사. 에스트로겐. 정답 일. 인슐린. 인슐린은 혈당 조절과 지방 축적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한글 자음 중 혀가 윗잇몸에 닿아 나오는 소리는? 정답을 찾으셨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정답 이. 은 혀끝이 윗잇몸에 닿으면서 나는 소리입니다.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말을 남긴 인물은 일. 플라톤, 이. 공자, 삼. 베이컨, 사. 아리스토텔레스. 정답 삼. 베이컨. 지식을 통해 인간의 힘을 강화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